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. 여러분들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저장하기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저는 오늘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top 관광지이자 대한민국의 뭐 거의 top으로 이쁜 섬 거제도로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뭐 그냥 제가 부산 사람인지라 거제도는 뭐 매번 이렇게 오는데 올 때마다 여러분들 거제도는 새롭고 또 좋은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거제도에 오면 많은 관광지가 있지만 저는 오늘 선택한 이 업체 10년이 넘은, 보통 우리가 10년이 넘었으면 20년이랍니다, 여러분들.
20년, 20년.
아우, 여러분들 정정하겠습니다. 20년 동안 여러분들 이 한 가지의 메뉴를 판매한 집입니다, 여러분들. 바로 장어구이입니다.
횟집 10년 하고 장어 20년.
아, 횟집을 <laughs> 또 10년을 하셨고 장어구이 집을 또 10년을 하셨다 합니다, 여러분들. 제가 또 잘은 모르지만 저도 좀 서치를 좀 했지만 또 제가 또 전문가는 아니잖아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성진장어라는 곳이고요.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더 자세히 확인하실 수가 있고 거제도 옥포동에 있습니다. 아마 옥포동에 많은 또 분들이 찾아오시더라고요, 내가 보니까. 그러니까 옥포동에 오시면 이 성진장어에서 장어구이 한번 드셔보십시오, 여러분들. 와, 여기 보시면 바다장어입니다, 여러분들. 바다장어. 그리고 요즘 뭐 일본 뭐 얘기하면서 뭐 바다장어 뭐 해 먹으면 되나 안 되나, 진짜 그거는 여러분들 처음에 그 얘기가 나왔을 때는 뭐 좀 저도 맨날 여러분들 맨날 먹으러 다니는 사람이잖아. 횟집이라든지 나도 좀 꺼렸는데 과학적으로 여러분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아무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드십시오. 예, 아무 상관없습니다. 일단 여기는 사장님께서 바로 직접 또 구워준다고 하시니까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 여러분 반찬 봐봐. 나 장어구이 집에서 이렇게 많은 반찬 나온 건 나 세상 처음이야. 보통 장어구이 그냥 한두 개, 세 개만 나오고 그냥 주워 먹잖아. 근데 여기는 다 직접 하는 이 반찬, 이것 때문에 또 오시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. 일단 바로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 예, 사장님. 또 이걸 또 구워준다고 하네요. 와우, 올려보겠습니다.
방송도 3번 이상.
제가 여러분 또 들어오니까 방송에도 굉장히 많이 출연했더라고. 한 세 군데나 나왔더라고, 여러분들. 그러니까 그만큼 이 가게가 거제도에서 유명해.
네, 여러분들 드디어 다 익었습니다. 와, 노릇노릇 해가지고, 와, 이 봐봐. 와, 색깔 봐. 먹는 방법이 여기서 또 양념장을 직접 다 만드십니다. 여기에 방아잎, 또 제가 좋아하는 방아잎 넣고, 그 다음에 요거 이게 뭐였죠?
생강,
생강. 생강도 넣고 해서 이렇게 믹스 이렇게 섞어가지고, 여기에 여러분들 살 찍어서 같이 싹 잡아가.
양념장 믹스해가지고
와, 이거거든.
상추에 사 드시대 그래가지고
와, 이렇게 해서 쌍추를요, 이렇게 해서 쌍추에 딱 싸서, 바로 한 입에,
사 드시대요, 바로 드시대요. 혼자 잘 노네.
와,
혼자 잘 노시네.
여러분들 녹습니다. 녹아. 냄새라든지 잡내 하나도 안 나. 와, 그리고 요 생강하고 방아잎이 너무 맛있다. 그냥 쌍추에 말고 그냥 먹어볼게요. 부드러워. 와. 아, 그리고 이 집은 참 좋은 게 여러 가지 맛으로 맛볼 수 있어. 이 반찬이 너무나 많아서 이 장어를 요렇게 딱 싸서 이렇게 먹어도 맛있잖아. 이건 깻잎. 아, 그리고 또 장어를 직접 다 구워주시니까 장어를 탈 일도 없어. 그래서 편하게 젊은 친구들도, 아, 오늘 좀 장어 좀 먹어야 되겠다, 몸보신 좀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성진장어구이로 오세요. 성진장어. 아, 옥포동에 있습니다. 아, 맛있네. 근데 진짜 부드럽다, 여러분들. 그리고 장어가 땡땡합니다. 좀 안 좋은 장어 아시죠? 막 부서지잖아, 장어가. 막 바라라라 하면서 부서지잖아요. 여기 장어는 굉장히 탱글탱글하고 탱탱합니다. 입에 넣었을 때도 식감도 좋고 부드럽고 담백하고 고소하고. 봐봐봐. 이거 먹어봐야 돼.
제가 솔직히 거제도에서 장어구이를 많이 먹어봤거든요. 근데 와, 이 집 잘한다. 그리고 여러분들 요 꼬리 있잖아요. 그냥 꼬리는 친구 주고 몸통 드세요. 꼬리나 몸통이나 똑같아요. 꼬리가 뭐 좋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아닙니다. 그거 그냥 뭐 다 똑같아요, 여러분들. 꼬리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. 싹 해서, 이야, 이거 소주 안주로도 대박이겠다. 그리고 이 가게가 양념 장어구이도 그렇게 맛있답니다, 여러분들. 양념 장어구이가. 근데 제가 오늘 너무 빨리 와가지고 양념 장어구이를 원하신다면 1시간 전에는 미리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. 왜냐면 이 소금구이는 이렇게 구우면 되는데 양념 장어구이는 안에서 다 만들어서 나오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필히 1시간 전에 전화하셔가지고 양념 장어구이 주문을 하시면 딱 왔을 때 양념 장어구이 드실 수 있고, 양념 장어구이 드시면서 이 장어구이를 구워서 드시는 걸 좀 추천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양념 소금구이가 15,000원이고 양념구이가 17,000원이거든요, 1인에. 그러면은 이 소금구이 3인분을 시키시고 양념도 3인분 딱 시키세요, 여러분들. 그래도 10만원이 안 넘어. 여러분들 거제도까지 와서 돈 아끼지 마세요. 여행 왔는데 맛있는 거 먹어야죠. 추천합니다. 아, 근데 반찬이 대박이다. 사서 쓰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. 백반집 해도 되겠다, 백반집. 와, 장어구이로 행복하고 반찬이 날 또 행복하게 하구나. 이야, 맛있습니다. 그리고 장어구이집 가서 제가 저희 채널에 장어구이집 많죠? 이 정도로 반찬이 많이 나온 곳은 진짜 없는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아, 이래 싸가지고 여러분들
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
바로 한 입에. 아, 깻잎에다가 싸서. 와, 이 전은 매번 달라진다 합니다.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. 호박전, 호박전. 맛있어. 싹 찍어가. 와, 싹 해서. 네, 여러분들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. 혼자 와가지고 와, 장어구이를 또 미친 듯이 또 흡입했네요. 긴 말 안 하겠습니다. 거제도에 살고 계시는 분들, 거제도로 여행객이 있으신 분들, 옥포동에 또 여행객이 있다, 아니면 거제도에 뭐 펜션, 숙박 예약하신 분들은 제 영상 저장하기 꼭 눌리셨다가 뭐 특별한 날, 아니면 몸보신, 아니면 잔치, 행사, 아니면 뭐 부모님 어버이날 이럴 때 꼭 한번 이 성진 장어구이에서 한번 장어를 드셔보십시오, 여러분들. 진짜로 오늘 나 진짜 힘이 그냥 막 불끈불끈 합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양념구이는 오시기 전 1시간 전에 꼭 예약 문의를 하셔야 되고요. 소금구이는 직접 오셔가지고 바로 구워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. 장어구이만 있는 게 아니라 꼼장어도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꼼장어, 그리고 장어회도 있고 장어 전골 이런 것도 있으니까 소주 안주로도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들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 행복하고요. 저처럼 이렇게 먹어본 사람 얘기를 들어주십시오. 맨날 여러분들 검색해서 가지 마시고 이렇게 먹어본 사람 얘기를 믿고 가신다면 돈이 하나도 안 아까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서비스에 이 정도 퀄리티라면 저는 오히려 너무 잘 먹었습니다 하고 아마 갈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때문에 이렇게 숨은 맛집 찾아서 너무 행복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숨은 맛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